예비 창업자 혹은 삼 년 미만의 초기 기업들을 대상으로 사무실을 전액 무료로 지원해주고 정부 지원 사업을 연계해주는 지원 사업이 있다고 해서 지금 성균관대 캠퍼스타운의 킹고 스타트업 스페이스에 와 있습니다. 같이 보시죠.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정보를 알려드리는 하늘입니다. 오늘은 종로구 쪽에서 사무실을 찾아보시는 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센터를 소개해주실 담당자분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캠퍼스타운의 총괄 매니저를 맡고 있는 이현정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개별 사무실부터 한번 둘러보시죠. 여기가 개별 사무실인 거죠? 개별 사무실.
네네, 여기 다 독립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총 몇 인실로 구성되어 있나요?
아, 이 인실이 지금 한 네 군데가 있고요.
네.
두 군데는 지금 사 인에서 오 인까지 들어갈 수 있는, 네, 사무실이 있습니다.
아, 큰 데도 있구나. 종류별로.
네네.
여기가 이 인실인가요?
네, 여기가 이 인실입니다.
책상이 그래도 넓네요.
네네. 좀 편안하게 쓰시라고 저희가 공간을 좀 넓게 구성을 했습니다.
랜선이 세 개가 있어요.
네.
<laughs> 여기는 칠판으로도 쓸 수 있는 거죠?
네, 자유롭게 이제, 어, 회의도 하시고 기록도 하실 수 있게 저희가 유리칠판을 좀 마련을 했고요.
음.
어, 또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사물함도 구성도 같이 넣었습니다.
사실 그 회의를 하다 보면은 되게 이런 게 필요할 때가 많거든요. 아무리 요즘에 아이패드, 태블릿 이런 게 잘 돼 있다지만 이렇게 큰 데다가 써놓은 것만큼 아이디어 내는데 좋은 게 없어요.
네네. 네네. 네. 네.
여기는 좀 구조가 다르게 돼 있네요.
네, 앞서 이제 사무실하고 좀 다르게 여기는 좀 이제 가로형으로 좀 저희가 구성을 했고요.
음.
각 사무실마다 컨셉이 조금씩 달라요. 네, 입주 모집을 할 때 그 팀의 어떤 특색이나 기업의 이제 분위기에 맞게.
아. 아, 역시 종로구네요. 약간 예술스러운, 약간 창의적인 그런 게 사무실에서도 보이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여기는 그러면은 오 인실이네요?
최대 여섯 분까지 좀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저희가 공간을 이렇게 넓게 마련을 좀 했고요.
아.
어, 또 인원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이제 필요하신 여러 가지 뭐 장비가 있으실 수도 있고 또 놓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다 이제 공간을 좀 크게 마련을 했습니다.
어. 누구 건지 모르겠지만 프린터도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프린터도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네. 어, 네, 저희가 뭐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다양하게 공간을 좀 활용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최대한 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밖에도 뭐 큰 view는 아니지만 또 view도 좀 구경하실 수 있도록, 어, 저희가 또 창도 크게 좀 만들었거든요.
네. 필요하거든요. 아무래도 업무에 찌들어서 있다 보면 햇빛 받는 게 되게 절실해질 때가 많아서 창문이 큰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 게 사실 꿈인데 정말 큰 혜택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개별 사무실 말고도 공용 공간 같은 coworking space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물론 독립실로 여섯 개 기업이 입주하실 수도 있지만 늘 상주하지 않고 오셔가지고 공간이 또 필요하신 그런 기업들도 있으시잖아요.
음. 네.
그런 분들은 이 층에 저희가 공용 오피스를 크게 마련을 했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이제 아이디어 구상도 하시고 팀원들끼리 회의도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오피스를 따로 마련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거기를 보러 가야겠네요.
네, <laughs> 가시죠.
어.
여기가 공용 공간인가 봐요.
네네, 여기가
되게 넓다. 여기는 보통 몇 명 정도까지 들어오시나요?
어, 저희는 여기에서 이제 공유 오피스로도 사용을 하지만 어, 창업 특강이나 전문가 컨설팅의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특강 같은 경우에는 한 삼십 명까지도 저희가 수용이 가능한, 예, 공간입니다.
음. 그럼 여기에 입주해 있으면 행사 같은 게 있을 때 이 공간을 활용해도 괜찮은 건가요?
네. 네네. 그 입주 기업이 뭐 어떤 이제 모임이나 네트워킹이 필요하시다라고 한다면 사전에 저희한테 말씀해 주시면 언제든지, 예, 공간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어, 너무 좋네요.
네.
종종 이런 시제품 이벤트나 행사를 할 일이 있는데 그럴 때마다 공간 구하는 게 사실은 쉽지가 않거든요.
네.
여기 뒤에 보면은 <laughs> 우리 출출한 스타트업 팀들을 위해서 냉장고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간식거리들을 놓고 먹을 수 있게.
네. 네.
이 안쪽에 보면은 약간 탕비실 느낌으로 막 사물함이랑 이런 것들도 있는 것 같고, 음, 컴퓨터가 있어요.
네.
아이맥.
네. 아, 아이맥, 예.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건가요?
네, 공용으로 저희가 요번에 어, 입주하는 기업들이 이제 포토샵이나 여러 가지 디자인 작업들도 많이 하셔야 되잖아요.
그쵸.
마케팅 쪽으로 홍보를 하시려면 이제 원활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요번에 이제 크게 준비를 좀 했습니다.
네.
자유롭게 좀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이런 편리성이나 이런 것들도 가-, 점점 좀 더 많이 갖추고 확보를 지금 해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그 전에 스티커를 제작을 했었는데 요런 아이맥 같은 좋은 기기가 없으니까 스티커 색상 맞추는데 되게 애를 썼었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디자인이나 뭐 영상 작업하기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대나 있네요. 그리고 저거는 전자칠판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전자칠판입니다.
전 전자칠판 있는 사무실은 처음 봤어요. <laughs> 대형 스크린은 있었는데 그리고 또 공유 오피스니까 전자칠판이 또 수업하기에 좋잖아요.
네.
서로서로 좀 가지고 있는 재능들 공유하는 그런 행사도 열면은 되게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저 책들도 이제 자유롭게 읽을 수 있게
네, 오시면 언제든지 다 자유롭게.
요런 책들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대학의 창업 해가지고 캠퍼스타운에 어울리는 책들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네요.
음. 네네. 네. 네. 예. 성균관대학교 이제 저희 이제 창업 선도대학이잖아요. 성공 사례집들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스타트 창업이라는 걸로 사례집을 좀 이렇게 만들어서 창업진흥원에서 나온 사례집을 저-, 저희가 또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어, 선배님들이 모여 계신 곳이네요.
네.
그러면 그 저희가 뭐 미팅이라고 해야 될까? 약간 멘토링을 받을 때가 많잖아요. 특히나 이런 입주 기업에 들어온다면.
그렇죠. 그럼요. 네, 네.
그럼 멘토링을 받는 장소는 또 따로 있나요? 아니면은 사무실에서 받는 건가요?
어, 아, 물론 저희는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어, 각 분야의 멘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각 기업마다 필요한 컨설팅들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사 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거기도 궁금해지네요.
네, 사 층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laughs> 네네, 감사합니다.
여기가 이제 사 층 멘토링을 받는 공간이죠?
네, 네, 맞습니다.
여기도 되게 넓게 돼 있네요.
네, 여기는 이제 최대 그 이제 팀원들이 많은 경우도 있으니까 일 대일도 가능하고요.
네. 어...
어, 일 대 다수의 팀원들하고 같이 이제 멘토링도 받으시고 컨설팅도 받으시고 하는 장소로 저희가 어, 마련을 한 곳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한 네 팀도 동시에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가능합니다.
<laughs> 이렇게 대표랑 딱 실무자 딱 이런 느낌으로다가.
<laughs> 네. 소규모 회의도 가능하신 곳이라서 미리 이제 사전 예약만 하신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가능한 사용 공간이라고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아. 그럼 만약에 미팅을 할 일이 생긴다면 여기를 좀 활용해도 괜찮을까요?
네. 네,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약간 다락방처럼 이렇게 창문이 대각선으로 되어 있어서 되게 우리가 어렸을 때 꿈에 그리던 약간 창의적인 생각이 나는 그런 곳으로 보여요.
네. 네, 그런 느낌이 나도록 저희가 구성을 좀 여기를 해봤어요.
네.
<laughs>
킹고 스타트업 스페이스는 약간 종로구 특성에 맞게 좀 예술적인 느낌이 아무래도 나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 저희가 사실 일하다 보면 되게 답답할 때도 많고 바람 쐬고 싶을 때가 많잖아요.
어, 그럼요.
근데 또 일 층까지 왔다 갔다 하기는 좀 귀찮고, 제가 듣기로는 여기 루프탑이 있다고 들었는데.
네. 네, 시원한 공간이 있죠.
아, 네, 제가 진짜 좋아하는 곳이거든요, 루프탑이라는 게.
네, 그쪽으로 모실까요? 네, 가시, 네, 함께 가시죠.
와, 되게 전경이 좋아요.
네, 너무 좋죠. 네, 탁 트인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열심히 일하다가 다른 팀들이랑 좀 교류도 하고 저 사 층에서 멘토링도 받고, 그 다음에 열심히 일하다 보면은 좀 답답해질 때 루프탑 와서 좀 팀원들과 터놓는 이야기도 하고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요.
네, 오늘은 그 킹고 스타트업 스페이스에서 입주 기업을 모집한다고 해서 와봤는데요. 여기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떻게 되나요? 입주 시기나 뭐 이런 것들.
이천이십 년 올해 새롭게 예비 창업과 또 업력 일 년 미만의 신규 이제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지금 모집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어, 그래서 이번 사월 이십일까지 모집을 하고 있고요. 이제 모집한 분들을 대상으로 서류 심사를 한 후에 발표 심사를 거쳐서 킹고 스타트업 스페이스에 입주를 하게 됩니다.
아, 네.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여기 말고도 뭐 위워크라든지 카페이십사 이런 데에서도 입주가 가능하다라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종로구를 중심으로 많은 예비 창업자들과 어, 신규 이제 창업을 하시는 분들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한 마흔 개실을 카페 이십사 이제 혜화점과 창신점, 그리고 위워크 광화문점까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제 저희 쪽에 이제 창업을 하겠다라고 꿈을 펼치, 펼치시는 분들께 어, 그 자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저는 사실 여기 킹고 스타트업 스페이스만 해도 되게 마음에 드는데 선택의 폭이 또 따로 있다니까 거기도 약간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언제 기회가 되면 그 공간도 저희가 성균관대학교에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킹고 스타트업 스페이스에 와서 사무실에 입주하고 싶은 그런 스타트업들을 위해서 정보를 한번 얻어봤는데요. 이 다음 영상에서도 성균관대 캠퍼스타운에서 지원하는 또 다른 사무 공간들을 소개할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앞으로도 다양한 스타트업 정보들이 이 채널에서 소개될 예정이니 구독해 놓으시면 좋은 정보 많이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